음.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.
예, 이 닥터큐를 사용하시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다고 들었습니다.
네네.
예, 어떤 계기가 있으셨나요?
음, 저는 어, 산을 갔는데, 다 제가 이 산을 여러, 여러 데로 딱 올라갔는데, 매미가 크다는 게 갑자기 앞에서 나타났어요. 그래서 제가 두 다리를 벌떡 뛰었는 거예요. 그, 그 매미를 벌떡 뛰 넘어갔는 거예요. 갑자기 넘었는데, 이 다리가, 오른 다리가 근육이 완전히 뚫뚫 뭉쳐가지고 꼼짝을 못하게 딱 쓰러져 버렸어, 그 자리에서요.
아,
쓰러졌는데, 일어서니까, 아니, 일어서 보니까 또 쓰러져 버는 거예요.
음,
또 용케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그때. 그래서 또 일어서 버리 저, 저 쓰러져 버렸어. 그래서 팍 떠오르는 게, 아, 이래가지고 내가 죽는갑다. 산에 가서 이래가 죽는갑다. 이런 생각이 파딱 들대요. 그런데 그러자말자가 어떤 한 분이, 남자분이 한 분이 딱 오시더라고. 그리고 내가 자꾸 쓰러지니까 다리를 자꾸 막, 다리가 내가 꼼짝을 막 땡기고 이러니까 다리를 막 계속 주물러 주시더라고.
음,
그 주물렀는데 한 시간을 앉아서 주물렀어요. 그래서 그 주물고 있는데 여성분이 또 한 분이 또 이리 오는 거라. 그런데 아, 이거 내가 하면은 거꾸로 할 수 있는데 있었더라고요. 그래 뭐 이리 앞으로 당겨주라고 이리, 이렇게 말씀을 하시대요. 그래서 그래 조금 당기다가 자기가 이제 출근 시간이 바쁘니까 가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분이 한 시간을 이제 하다가 보니까 내가 이제 지팡이를 저도 하나 가져갔고 그분이 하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좋은 지팡이를 저를 주는 거예요. 이제 주물러 놔놓으니까 일어서니까 조금 되는 거예요. 이제 약간 혼자서는 못 걷고 지팡이를 의존해가지고 내가 걸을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밑에 오 분만 하면 내려가야 될 길을 한 시간을 양쪽 지팡이를 의존을 해서 서서히 서서히 걸어갔는데 그 누구 앞에 내려가신 분이 신고를 했는 모양이래. 그래서 딱 학교 앞에 내려가니까 경찰차가 와가 있는 거예요. 아우, 타라고 이래. 경찰차가 바로 와가 또, 또 놀랬어요. 저는. 내가 무슨 죄진 것도 아닌데. 정형외과를 갔었어요. 갔더만은 아, 이거 큰일 날 뻔했다고. 그래갖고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하고 뭐 최첨단 이거 뭐 하고 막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막 치료하고는 붕대를 막 둘둘 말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의사가 설명을 하면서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, 이 운동선수들이, 축구 선수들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갑자기 뛰다가 이 근육이 뭉치면 어, 터지면은 진짜 심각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터지진 않았지만은 근육이 너무 많이 뭉쳐가지고 이거 한 달 동안을 병원을 다녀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병원을 계속 갔었어요. 가다 가보니까 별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또 어디를 갔냐면은 하필 나는 어르기를 갔었어요. 그래 가가지고 이제 뜨거운데 찢으면은 이게 원래는 근육 뭉치가 하면 찬 걸 가지고 많이 해야 빨리 부러진다는 걸 그걸 몰랐는 거예요.
음, 음,
뜨신 걸 찢으면은 낫는 줄 알고 그거 가가지고 뜨신 이 열을 계속 종아리에 찧었어요.
음,
찧었더만 이게 또 물집이 생겨 헐어가지고요. 더 고생을 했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그놈 또 이제 막 나순다고 이거 뒤인 거 그놈 나순다고 또 고생을 했어요. 그놈 나서가지고 이제 한비도르게 와가 작 때리짓고 지팡이 짚고 맨날 오니까, 아 그러면 네가 어떤 할머니가 한 분이 그럼 네가 그렇게 그거 하지 말고 저 시장에 가면은 그 자연수산물 옆에 그 이상비가 선전하는데 거기 한번 가봐라.
음.
거기 가서 네가 그 뭐, 뭐 한번 발목 닥터인가 뭔가 있다 하던데 그래서 거기 가서 한번 네 한번 두드려 봐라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? 저 이거 봤는데? 그러면서 저는 이걸 갖다가 무시하고 이 치료기가 뭐라고 하면서 제가 무시했는 거예요. 워낙 이제 비싼 거 이런 것만 보다가 그 무시하고 그냥 지나쳤는데 어 그래?
음.
엄마 그럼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랬어요. 그리고 당장 왔다 아닙니까? 왔는데 어 얹어가지고 발목을 딱 얹어보니까 너무 느낌 좋은 거예요. 시원하면서. 그러니까 발목 딱 하고 여기를 종아리를 딱 얹으니까 아유 눈물이 막 줄줄줄줄 흘러요.
왜 눈물이 나셨나요?
너무 이게 푸니까 때리니까 이거 풀라 하니까 뭉치는 걸 풀라 하니까 얘가 이렇게 풀어줄 줄은 몰랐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얘를 푸니까 너무 막 아프니까 눈물이 나는 거지.
아, 아프셨나요? 처음에 하실 때?
말도 말지 아팠죠.
아.
그래가지고 이거를 딱 한 달을 계속 와서 풀었어요. 응, 매일 와서 풀었어요.
음.
아, 십오 분서. 십오 분서.
음. 그럼 병원 치료를 같이 받으시면서 하신 건가요? 아니면 병원 치료 안 받, 아, 병원 치료를 안 하시고 오로지 요것만.
아, 아니에요. 병원치료 안 하고. 예, 예, 안 하고. 예, 예, 요거만.
어.
요거 한번 해보니까 걸음이 너무 편안하고 뭉쳤던 게 수월해졌기 때문에 요거만.
음. 그래도 병원에 가서 치료받으시는 게 좀 더 신뢰가 가지 않았을까요?
아, 풀리, 뭉쳐가, 이, 뭉쳤는 건 안 풀리더라고요.
아, 병원에서 받으셨을 때는 안 풀리셨나요?
예, 안 풀, 자, 지팡이 짚고 다녔었거든요.
아.
지팡이 짚고 다니는데 신기하다니까 그래. 이, 얘가 이, 이상하게도 신기해요. 요, 요시, 요, 요술이라 얘가. 이, 또 이 운전을 하면 요, 이쪽 편이 막 지가 내리고 그랬거든요.
네.
근데 지금은 하루 종일 운전하고 다녀도 지 내리는 거 없어요. 이거 하고 나서부터는 없고.
음. 음.
그래서 제가 이 사람들을 많이 보냈습니다.
음.
지 효과 보는 거 보고. 제 말이라 하면 사람들이 잘 좀 믿어요. 제가 확실한 것만 소개를 하지 아닌 거는 말을 하질 않거든요. 요걸 돌려가지고 이제 등을 또 등에 담이 붙어가지고 뭘 잘못하면 이쪽에 붙었다가 여기에 붙었다가 막 어느 날은 또 여기에 붙었다가 그게 돌아다니더라고요, 전신에. 그런데 완벽하게 담이 없어졌습니다.
다리에 요 붓기가 빠지는 데에는 얼마나 시간이 걸리셨나요?
부위도 그게 뭉치던 게 풀어지면서 같이 떨어졌으니까 한 달 정도 하니까 다, 다 됐어요.
예. 아, 한 달 동안 하루에 오셔가지고 십오 분씩 사용하셨는데.
십오 분씩 하고 또 매일매일 집에서도 하고 집에서도 하고.
예. 아, 아, 집에서도, 집에서는 얼마나 사용하시는데요?
어. 요것도 아들, 딸 다 사줬거든요.
네.
그 집에서도 잘 때 꼭 십오 분씩 하고 어떤 날에 이십 분 살 때도 있고.
음. 그러면 그 등산 가셔서 사고 당하셨던 그 증상들을 오로지 그 병원이 아닌, 예, 닥터큐 하나만 쓰셔가지고 한 달 만에 완치가 되신 건가요?
아닌 얘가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 이 그래갖고 지팡이 다 버리고 제 평생 처음으로 다친 거예요.
음. 아. 그럼 지금은 이제 완전히 다 나으신 건가요?
지금은 뭉치는 것도 없고 완전히 다 나선 거죠.
아, 완전히.
어, 언제는 아무 댕기도 괜찮고 아무 이상 없습니다. 백 퍼센트 난 겁니다 지금. 음, 거의 이 년 정도 돼갑니다.
이, 이 년 하루도 안 빠지고.
하루도 안 빠지겠죠? 네, 하루도 안 빠지고 하죠.
아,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으세요? 사용하시면서?
처음에는, 처음에 이걸 했더니 저는 저게 경험 단어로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.
음.
아, 처음에는 했는데 이게 이제 다 풀어지고 이게 이제 한 달 만에 그게 됐잖아요. 완치가 됐잖아. 그럴 이후에 몸살이 한번 크게 났었어요.
아.
이것 때문에 낫는 걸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거예요. 이게 아픈 정도가 몸살이 막 오면서 맥을 못 추겠더라고.
음.
그래도, 그래도 몸살이 나도 또 사고 나면 또 풀려.
아.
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있-, 집에 가정에 한학성은 있어야 되겠더라고.
네.
우리 집에 가면 오르기가 비싼 게 많아요.
음.
근데 그거는 뜨시게 하고 막 일하는 거지. 얘는 막 전신에 몸을 풀어주잖아요. 뭉쳤던 걸. 응.
음.
혈액순환을 시키.
음.
이걸 운동을 하다 보면 운동이 양이 부족한 사람 이게 꼭 필요해요.
네.
그래서 이걸 하루에 이십 분 정도만 꼭꼭 해주면은 내 건강은 진짜 잘 먹고 해주고 하면은 완벽하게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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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얘는 내 진짜 백 퍼센트라 생각합니다.
<laughs>
처음에는 진짜 어지럽지 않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제가 경험해보니까 이게 백 퍼센트라는 걸 알겠더라고요.
예.
아는, 이거 해보신 분들은 다 쓰실 거예요.
네.
몰라서 못 쓰시는 거지.
네.
알면은 이게 다 집에 가정에 한학성이 있어야 된다는 걸 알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목 디스크가 있었는데 병원에 가가지고 약을 아무리 먹어도 이 손저린 게 안 낫더랍니다.
음.
근데 얘를 가져가가지고 했는데 손저린 게 백 퍼센트 없어졌잖아요.
그동안에 제품에 문제가 생기거나 뭐 그런 적이 있으셨나요?
없어요.
아, 그럼 지금까지 에이에스 없이 그 매일매일 쓰시는데 그 다른 문제가 예, 잘 써야죠.
예, 예, 예. 잘 써야죠. 근데 이걸 쓰실 때 얘를 요리 밀면 안 돼.
예.
알아 수직으로.
음.
이래 했어야 이게 오래가지, 이렇게 밀면은 이 찢어지면 못 써요.
음.
너무 많이 할 필요도 없고 십오 분이나 좀 더 하고 싶으면 이십 분 정도.
음. 음.
너무 무리하게는 할 필요가 없거든요. 운동이 내가 부족한 걸 좀 채워주는 거기 때문에.
네. 이 제품이 좀 이렇게 시중에 이제 조금씩 알리기 시작했어요.
네.
그래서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신 분이 더 많으시거든요.
음.
그분들께 이 제품을 소개한다면은 어떻게 소개를 해주고 싶으신지.
소개한다면요.
네.
어, 얘는 어, 운동을 못 하시고, 예, 연세 좀 드신 분들 있잖아요. 운동을 못 하시잖아. 그러면은 얘를 가지고 운동을 해주면 운동량이 된단 말입니다.
음.
그래서 또 비나 뭐 날씨가 좀 안 좋을 때, 못 가실 때, 못 나가실 때 얘를 가지고 해주면 내 다리에 근육도 올라오고, 그래서 이걸 이십 분씩만 딱딱 해주면 순환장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예, 그래서 이거는 꼭 집에 하나 한 대씩은 있어야 됩니다.
네.
그래서 저는 많이 이야기하고 다니고 이거, 이거 소개도 엄청나게 했습니다.
음. 네.
많이 샀습니다. 우리 아파트에서도 몇 명이 샀습니다.
네.
이거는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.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라 진짜 만들기는 잘 만들었어요.
네.
정말 잘 만들었습니다. 이거는.
네. 그 오늘 소중한 인터뷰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계속 건강하시고요.
감사합니다. 예.
예.